안녕하세요. 영농한 형제입니다. 예, 이앙기 정비 중인데요. 이제 벌써 이앙 시기가 돌아왔네요. 1년 만에 다시 꺼낸 이앙기. 이세키 NP80이라는 이앙기인데요. 소비자가가 <clears throat> 4,450인가? 4,480만원인가? 했거든요. 이게 작년에. 저희는 뭐 작년에 전에 쓰던 8조 중고 처리하고 나머지 금액 현찰 처리를 했는데요. 올해부터는 GPS 모델이 나오는데 GPS 모델도 예, 그게 지금 없어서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네요. 예, 이앙기 보시면 NP80 먼지가 많이 쌓여 있는데요. 예, 계기판 보시면 여기 키 온 하면 예, 이렇게 모니터에다 뜨고요. 사용시간 56시간 사용했네요. 예, 디젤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동, PTO, 논머리 이앙. 이 새끼 거는 논머리 이앙이 돼요. 아, 욕한 건 아니고요. 이 새끼. <laughs> 예, 어감이 안 좋네요. 일본 기계가. 논머리 이앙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모를 꽂고 출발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논두렁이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심을 수 있어서 뭐 가까이 심으시는 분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식부 롤링, 이건 뭐 저희 중립해 놓고, 여기 보시면 이앙 시기 조절, 이건 턴하고 이제 이앙 그 속도 조절을 하는 건데요. 저희 뭐 기본으로 해놓고, Z턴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핸들을 꺾고 그럼 바로 이제 따로 이앙 뒤에 이제 저기를 모판을 내리지 않고 자동으로 하는 기능이고요. 뭐 이건 마커 좌우 저라는 좌우 저랑 끄는 거고, 양방향 양방 내려가는 거고, 입절 자동은 이제 자동을 놓으면은 제가 뭐 따로 안 해도 자동으로 되는 거고요. 묘탱크 정렬이라는 건 뒤에 모판을 이제 한쪽으로 정렬을 해서 시작할 때 예, 편하게 할 수 있고요. 모판도 딱 맞게 갈 수 있고, 요건 클러치 두 조씩 끊을 수 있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1, 2번을 끊고 6줄을 심을 수 있고, 3, 4번을 끊고 4줄을 심을 수 있고, 5, 6번을 끄고 7, 8번 이제 두 줄을 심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저희가 8조인데 예, 그런 기능이 있고, 여기 보시면 유압 감도 조절, 이게 뒤에 이제 감도 조절하는 건데요. 다이얼로 되어 있어요. 이동 시에는 유압 고정으로 하면은 뒤에 게 이제 내려오지 않고요. 이건 로터인데, 로터 깊이는 유압 감도가 예를 들어서 3 정도면은 로터도 3에 놓습니다, 저희는. 예. 그리고 이건 수납이라서 다시 올라오는 거고, 얘는 유압 고정을 해서 이동할 땐 이렇게 이동을 하고, 이 레버, 핑거 레버가 있는데 이건 올렸다 내렸다 뒤에 하는 거고, 이제 출발, 못 신고 출발하면 전진 후진 되고요. 자동으로 뭐 악셀 같은 거 밟을 필요 없어요. 이게 다 하나의 기어로 돼 있어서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쭉 올라가서 오토입니다. 이것도. 그 뒤에는 12기가 장착되어 있고요. 뭐 비료를 뭐 100평에 한 포를 넣을 건지 200평에 한 포를 넣을 건지 조절이 가능한 거고, 뒤쪽에 보시면 약제 살포기 있고요. 모판 8조라서 8줄이 심습니다. 예, 이건 뒤에 약제 살포기 조절하는 건데 있고요. 모판 다이는 8개고, 이 새끼만 되는 모판 이렇게, 예, 움직여요. 이거 뭐 잘 쓸 때 있고, 이렇게 마지막 논두렁에서 이렇게 바로 거기 받아가지고 바로 쓸 수 있고, 앞에 쓸 때 바로 받아서 뒤로 이렇게 돌려올 수 있고요. 이건 이동심 접어주시고, 예. 이제 세척하고 뒤에 이제 이거 구리스 넣어야 되고요. 뭐 로터 케이스나 식부암 건드려서 뭐 유격 많이 없으면은 굳이 뭐 정비소 갈 필요는 없습니다. 구리스 잘 넣어주고 기름칠 잘만 해주면은, 예, 잘 올해도 무난하게 이앙 작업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새끼 NP80도 똑같은 방법으로 구리스 교환할 건데요. 요 손잡이가 있고 뭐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거 잘 안 빠질 수 있는데 그냥 저 힘으로 뺍니다. 작년에 잘 써서 뭐 흙물 같은 건 별로 안 나왔을 것 같은데 그래도 깨끗이 청소한 다음 구리스 주입하겠습니다. 예, 요 아까 이렇게 종이컵을 이렇게 돼가지고 구리스 안 튀게 에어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구리스가 몸에 안 튀고 이렇게 종이컵 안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옷 버리면 안 되죠. 빨래하기 힘들잖아요. 자, 계속 같은 방법으로 몇 개야 이거 지금 8조식이라서 아까 대동 이앙기보다 4개 더 청소하고 넣어야겠네요. 16개. 예, 이렇게 구리스가 나오는데요. 이 종이컵이 없었다면 제 얼굴이랑 제 옷이 다 이렇게 구리스가 묻었겠죠? 그러면은 빨래할 때 큰일 나요. 예. 꼭 이렇게 종이컵을 이용하셔서 청소 한번 하시고 구리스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데 화장실 이렇게 닦아주고요. 예. 구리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이렇게 청소 부위를 깨끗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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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아이고, 장갑 이거 홍보 아니고요. 비료 500포 사니까 장갑 한 다스 주더라고요. 네, 이거 오조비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걸 보신다면 장갑 더 주시려나? <laughs> 예, 구리스 넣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실리콘건에 구리스, 이앙기 구리스를 이렇게 장착하신 다음 깊숙이 넣고 살살살 누르면서 예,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넣고 살살살 살살살 주입하고 입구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영업을 하기 때문에 작업을 하루 종일 하고 아침 일찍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예, 나머지도 다 그렇게 넣어주시고, 다 넣어주시면은 아까 구리스 마개 요걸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이거 마개 잊어버리지 마시고 잘 끼워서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논에서 이거 잘 잊어먹어요. 논에서 이거 뭐 구리스 좀 주입한다고 하다가 요거 뭐 논에 빠지면 못 찾죠. 예. 반대쪽도 그런 식으로 할 겁니다. 예, 이앙기 식부암 구리스 교환 방법이었습니다. 구리스 주입하고 오일 급유하고, 예, 이제 모내로 나갈 일만 남았습니다. 예, 이세키 NP80이었습니다.